와, 진짜 깊네. 저 밑에까지 배관이 내려가는데 팔을 다 뻗은데 깊이가 저깁니다. 지금 닿질 않네. 아, 미치겠네 이거. 네, 오늘은 화성에 위치한 교회 건물에 나왔습니다. 물이 원체 많이 새가지고 지금 수도세도 많이 나오고 바깥쪽으로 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자세한 건 현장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상황 한 번만 좀 먼저 보실게요. 아, 이게 그거예요?
새는 건 저쪽 뒤에.
저 뒤에서 여기까지 물이 나오는 거예요?
오래돼가지고
아, 얼마나 되셨어요? 이렇게 된 지가?
한 두세 달 된 것 같은데.
<laughs> 많이 젖었네요.
근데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36년 여기가 아예 저기서 아예 세 보니까 여기가
에이, 물이 이거 엄청 많이 새네요.
지금 이번 달에 141톤인가 썼다고.
141톤이요?
스페셜하구만 이거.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문으로 들어갈 수 있나요? 아, 요 뒤편이 그거죠?
여기 있는데, 예, 바로 뒤에 있는데
여기 마지막에 사용하신 게 언제예요, 식당?
식당은 일요일날 지었죠? 저번 주 일요일날.
물이 많이 나오네. 여기도 물이 차 있네요. 이거 보일러 어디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위에 있어요. 2층에.
아,
지금 여기 두 개 화장실이고.
공급 밸브가 있다. 계량기가 계속 돌고 있다고 하셨죠?
예. 일로 나가면은 뒤로는 바로 갈 수 있어요.
아, 네, 아, 저 계량기 보려고요. 오, 당구다리까지 있네요. <laughs> 직선강원에 온수 지금 공급 밸브를 잠가놨던데도 지금 돌아가네요. 요 지금 계량기를 어디 어디 연결돼 있어요? 여기 이 건물도 돼 있어요?
다 그건 모르겠어요. 이 여기에는 수도를 없으니까 그 안에는.
알겠습니다. 일단은 검사해서 장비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laughs> 요거 뭐지?
네.
그 수도사업소에서는 얘기 안 했어요?
이거 붙이고 왔더라고요.
그 뭐, 예, 제가 그거는 소견서랑 써드리면 되니까.
감면 해준다고. 예, 여기 원래 147톤 썼다고.
예. <laughs> 이거 계량기 돌아가는 게 원체 빨리 돌아가서 이거 압력이 안 찰 것 같은데 어떨지. 또 새는 양이 다행히 압력은 차긴 차는데.
이쪽인가 본데? 여기 맞나 보다. 좀 의심되는 데가 이 변기 뒤편 요 라인이랑 요 뒤쪽 라인인데 원체 많이 새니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지금 가장 의심가는 부분부터 먼저 작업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아, 이게 지금 엄청 깊습니다. 이렇게 보일지 몰라도 최하 지금 30cm 이상 들어갔는데 파쇄석이 계속 나오면서 언제까지 파야 될지 모르겠네. 아, 소리는 들리긴 들리는데 조금 거리가 있는 소리인데.
2 hours later.
와, 진짜 깊네. 저 밑에까지 배관이 내려가는데 팔을 다 뻗은 데 깊이가 저깁니다. 지금 닿질 않네. 아, 미치겠네 이거. 배관에 뭐 이렇게 많이 깊게 묻어놔가지고. 아휴 씨, 어떻게 작업하나. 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손이 안 닿아서 저기까지 팠는데 소리는 저 밑에서 들리고, 그리고 직수인 줄 알고 지금 이렇게 파기 시작한 건데 알고 봤더니 1층에 보일러가 따로 있어서 보일러에서 밀고 올라가서 지금 압력이 나왔던 건데 알고 보니 1층 온수에서 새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지금 오늘 작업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늦어서 다른 날 와서 작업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다른 날 작업할 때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날.
아, 이틀째. 하하, 암담하구만. 너무 깊다.
A few moments later.
판넬이네, 나무가 아니라. 어쩐지 불꽃이 계속 튀더라.
나만 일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
가능해! 돈만 맞으면.
오, 많이 젖어 있다.
아, 압력. 그 왼쪽이야? 아, 배관 안 나왔어?
아직 이거 좀 걷어내보고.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갈게. 잠시만요.
1 hour later.
이게 벽돌이 배관 눌러가지고 그런가 봐요, 지금. 마사지 해줬어, 배관. 어떻게 이렇게 피냐, 근데 저거. 와, 대박이네. <laughs> 나 이런 거 처음 본다. 벽돌이 눌려가지고 막 다 찍히고 난리 났네, 그지? 응. 여긴 빵꾸까지 났다. 그동안 한참 샜을 것 같아, 그지? 아, 제발. 들어가는 것만 쉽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제. 압력 안 떨어져? 아, 너무 좋아. 아, 공사하기 진짜 힘들었네. 마감이 문제네, 이제. 네, 마감은 잘 됐고 변기까지 싹 앉혔습니다. 네, 지금 온몸에 석면이 묻어가지고 지금 머리를 감은 상태라 좀 지저분한데, 일단 현장은 잘 끝났고 여태껏 굴착했던 것 중에 가장 깊었던 깊이이지 않나 지금 싶습니다. 어떻게든 화장실 안에서 고쳐보려고 했었으면은 아마 오늘 못 끝냈을 것 같고, 다행히 벽 쪽에서 작업을 해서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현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